자, 세체니에 도착했습니다.
도착했습니다.
내리니까 아주 또 view가 또 환상적이죠. 강도 흐르고 저기, 와, 저 멋있네요.
항상 오,
저거 온천 저기서 하나요?
저기였나요?
들어가 안 들어가고 여기서 해도 될 것 같은데요.
<laughs> 여기 새 깃털 떠다니면 괜찮아요?
아, 이 정도면 지금 엄청 깨끗해 보이는데, 벌레 떠 있는데도 되는데 뭐 이 정도야 뭐.
<laughs> 벌레 떠있고 새 깃털 떠있고.
아, 평화롭습니다. 아, 저쪽이 아, 네, 제가 말한 아까 영웅광장인 것 같습니다.
여기 영웅들이 모여있나 보군요.
그렇죠. 지금 위치상 저 앞에 왼쪽에 열두 시 방향에 노란 건물인 것 같습니다. 헝가리 글씨가 써져 있죠? 자, 평화롭습니다. 이쪽 쪽. 자, 자, 이쪽은, 와, 저기 까마귀들인가? 새가 특이하네. 자, 시원합니다. 수영장 가기 좋은 날씨죠?
네.
어, 하지만 저기는 온천물이기 때문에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우선입니다. 다행입니다. 말도 못 담글 뻔했어. <laughs> 너무 추워요.
아,
지금 가방으로, 백팩으로 온도, 체온을 달궜는데도 이 정도예요.
등은 뜨겁지?
등은, 등은 뜨겁, 등은 뜨겁지만 팔다리가 너무 춥습니다.
통풍이 전혀 안 돼. 아, 왜 반바지를 입고 나왔죠 오늘?
아, 그냥 간편하게 입고 싶어서 입었는데 너무 춥네요.
<laughs> 아,
그리고 여기는 꼭 아침에는 추워도 낮에는 덥더라고요.
그지, 어떻게 될지 모르지. 와, 막 새들이 날아다닙니다. 유럽은 이런 조각상들이 참 멋있죠.
어, 네. 조각상들이 항상 보면 되게 생동감이 있어.
응, 그지. 예술 작품이기 때문이죠.
어, 어, 어.
자, 여기가 영웅광장입니다. 광장 보이시죠? 어, 뮤지엄이 보이네요. 무슨 세체니 뮤지엄인가 봅니다. 자, 건너겠습니다. 자, 저기 부다페스트 꿈나무들인가요? 아니네요. 연식이 좀 있어 보이네요.
시니어 꿈나무들입니다.
어, 지는 나무였습니다.
시니어. 어, 슬픕니다. <laughs> 그렇게 표현하니까 슬픕니다.
어. 이제 또 우리 후세들한테 양보해줘야죠.
슬픕니다. <laughs>
자, 자, 저기 아까 말한 그분이 계시네요. 십자가 비스무리한 게 넘버원으로 계시죠?
우리나라 세종대왕 포지션이죠.
끝났어? 어, 저 위에 계신, 위에.
어? 자, 저 위에는 농부를, 농부를 의미합니다.
찔린 것 같은데?
지금 낫을 들고 있죠. 자, 장군도 있고, 저 음유시인도 있고, 마르코 폴로도 있고요.
이렇게 많이 우리가 따라오는 거예요.
저, 저 모자 쓴 게 마르코 폴로죠.
그래요?
자.